어, 저희가 중위권 싸움으로 이제 들어가려면 오늘 꼭 이겼어야 했던 경기여가지고 다들 마음가짐도 좀 다르게 먹기도 했는데 초반에 좀 잘 풀리다가 좀 안 풀렸을 때 저희가 더 좀 정신 차리고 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안 돼서 그렇게 못해서 좀 경기가 어려워진 것 같아서 이기긴 했는데 좀 아쉬웠던 경기여가지고 좀 아쉽습니다. 많이. 저는 솔직히 뭔가 큰 거 하나 해주기보다는 그냥 좀 승우 형이 토스를 좀 편하게 할 수 있게 또 공격수들이 공을 잘 때릴 수 있게 좀 도와주고 최대한 도와주는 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서 좀 큰 걸 생각한다기보다 그냥 좀 작은 거부터 좀 도움이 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저는 지석이 형 뽑고 싶습니다. 코트 들어와서 좀 자신감 있게 먼저 막 얘기도 해주고 그래서 리시브할 때나 뭐 수비할 때 이럴 때 제가 마음이 그래도 좀 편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요즘 진짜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이렇게 경기장까지 오셔가지고 응원해주시고 또 멀리서도 응원해주시는 팬분들 덕분에 저희가 힘내가지고 이렇게 경기도 이기고 열심히 할 수 있던 것 같습니다. 뭐 시즌이 이제 막 오 라운드, 육 라운드 남아있는데 끝까지 응원해주시면 저희도 그 힘 받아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